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의 첫날입니다. 일월 일일 또 주일. 한 해를 뒤돌아보니 시간이 너무나 빠르게 흘러갔어요. 예, 정말 영어 표현에도 있는데 시간은 날아간다라는 표현이 정말 너무나 느껴지는 그런 해였던 것 같습니다. 한 해를 뒤돌아보면 정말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다라는 것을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이런 모습으로 혹은 저런 모습으로 지내올 수 있었던 모든 것이 다 주님의 은혜인 것이죠. 비록 어떤 모습은 내가 바라는 대로 다 되지 않은 것들도 있을 거예요. 아쉬운 것들도 있을 거예요. 내가 원하는 만큼 이루지 못한 일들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그런 모든 사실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함께 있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예배자로 있다는 것 자체가 주님의 은혜이다라는 거죠. 우리 다 같이 한번 따라합시다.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네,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이천이십삼 년이라는 새로운 해를 맞았는데 여러분들은 무엇을 가장 소망하십니까? 아, 우리나라 사람뿐 아니라 뭐 모든 나라 전 세계 사람들이 새해를 맞이하면서 꼭 이루고 싶은 어떤 꿈들, 어떤 결단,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이 질문에 대해서 뭐 어린이가 대답하는 내용이 다르고 또 청년들이 대답하는 내용이 다르고 또 우리 어른들이 대답하는 내용이 다 다르죠. 저는 무엇보다 정말 여러분의 담임 목사로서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삼 년 새해에 꿈꾸고 바라고 기도하는 모든 것들이 정말 다 이루어지기를 정말 진심으로 바라고 그렇게 기도할 겁니다. 그리고 그것보다 또 함께 아울러 여러분의 삶 전체에 하나님을 더욱더 알아가는 그런 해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하나님을 더 신뢰하는 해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한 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이천이십삼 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은요, 그것이 우리들의 인생의 그 어떤 것보다도 가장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에 더 집중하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 우리가 깨닫기를 더욱더 겸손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을 더 축복하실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을 더 집중하여 보실 거고요, 주목하실 거고요, 그 사람에게 하늘의 보좌를 여시고 축복하실 것을 저는 확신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여러분, 정말 여러분들의 삶 전체를 통하여서 우리가 이천이십이 년에 미처 경험해보지 못하고 이루지 못했던 것들 이천이십삼 년 영적으로 모든 면에 있어서 정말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그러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런 면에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될 것인가, 우리의 어떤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을까, 그러한 맥락에서 오늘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히브리서의 저자는요, 아, 믿음의 본질을 무엇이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바로 미래를 현실화하는 것이 믿음이다. 미래, 아직 오지 않은 미래, 아직 보이지 않는 미래지만 그것을 현실화하며 살아가게 하는 힘, 그것이 뭐다? 그것이 바로 믿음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일 절을 보십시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뒤에 이어지는 영어 성경의 번역을 보면 우리가 소망하는 것을 확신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소망하는 것은 아직 우리들에게 주어지지 않은 거예요. 우리에게 아직 오지 않은 미래에 속한 거예요. 그런데 이 믿음은 뭐라는 겁니까? 아직 우리들에게 오지 않은 그 미래에 속한 일들을 실제로 나의 삶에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믿는 우리들의 확신이, 그게 바로 뭐다? 믿음이다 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 확신은요, 자기 주관적인 관점에서 오는 자기 확신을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어떤 사람들은 그냥 잘 될 거야, 모든 게 잘 될 거야, 시간이 지나면 해결할 거야, 그런 어떤 긍정적인 사고나 낙관주의로 그렇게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런데 이 성경에서 말하는 소망은 그런 어떤 긍정적이나 어떤 낙관적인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에요. 원래 실상이라고 번역된 이 말의 의미를 살펴보니까요, 실제, 실현, 현실화, 보증 이런 뜻이 있어요. 즉 믿음은요, 우리가 소망하고 바라는 것들의 실제이며 보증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아직 우리들에게 오지 않은 거예요. 미래에 속한 일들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그게 나에게 현실이 되며 보증이 될 수 있단 말입니까? 성경은 우리에게 대답합니다. 가능하다. 우리의 믿음에 의해서. 믿음에 의해서 그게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우리들의 그 믿음이 있을 때 아직 미래에 속한 우리들의 소망이 우리들의 현실로 이루어지게 하는 원동력을 우리들에게 허락한다라는 거예요. 뭐가? 우리들의 믿음이라는 거죠. 그렇다면 히브리서 저자가 이야기하는 이 소망은 어떤 소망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우리가 제일 처음에도 얘기했던 것처럼 새해가 되면 모든 나라 사람들이 새해의 어떤 소망을 꿈꾸잖아요. 그런데 대부분이 다 어떤 것들이냐면 현세적인 것들이에요. 그죠? 경제적으로 우리가 더 잘 살고 사업하는 것이 좀 대박이 좀 났으면 좋겠고, 또 우리 자녀들이 정말 공부 잘해서 좋은 대학 진학했으면 좋겠고, 또 좋은 직장 또 승진했으면 좋겠고, 가족 모두 건강했으면 좋겠고, 이러한 바람들이 나쁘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너무나 다 필요한 것들인데, 성경에서 말하는 그러한 소망은 이러한 현세적인 소망에 근거를 둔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대신에 히브리서 저자가 이야기하는 소망은 어디에다 근거를 두고 있냐면 하나님의 약속에다 근거를 두는 거예요. 어떤 우리들의 눈에 보이는 현실적인 조건에 그 약속에 근거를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를 두는 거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무엇을, 누구를 믿는 거냐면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약속이 반드시 우리 삶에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믿는 그 소망이 우리들에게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다 라고 이야기할 때 나를 향한 하나님의 약속이 하나님의 시간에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다, 그것이 내 눈앞에 현실이 되고 실제가 될 것이다 라고 우리가 확신하는 것이, 그것이 바로 우리의 믿음이다 라는 거죠. 또한 일 절에서 이어지는 부분에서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표현도 동일하게 아직 우리의 눈으로 보이지 않아요. 미래에 속한 영역이기 때문에 보이지 않아요. 만져지지 않아요. 그러나 앞으로 반드시 이루어질 일들을 보증한다 라는 거예요. 예를 들면 노아는요, 방주를 지었어요. 믿음으로 방주를 지었는데 그 당시에 노아와 노아의 가족 여덟 명을 뺀 그 대다수의 사람들은 노아 가족을 보고 미쳤다고 조롱했어요. 비웃었어요. 왜냐하면요, 날씨가 이렇게 좋은데 금방 엄청난 비가 쏟아질 것이다라고 믿는 노아의 이야기를 그들은 도통 믿을 수 없었고요. 적당한 사이즈의 배를 짓는 것이 아니라 정말 모든 동물들 암수 한 쌍씩이 다 들어가야 되니까 얼마나 배를 크게 지었겠어요. 그런데 그 배를 지금 어디다 짓고 있습니까? 산 꼭대기에서 짓고 있어요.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바라봤을 때는 바보도 저런 바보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롱하고 그들을 무시하고, 예. 그렇게 미친 사람 취급을 했던 것이죠. 그런데 노아는 세상 사람들의 그 조롱과 무시와 그들의 시선과 판단에 신경 쓰지 않았어요. 오직 노아는 지금 뭐만을 믿고 배를 지었냐면 하나님의 약속만을 믿고 그 큰 배를 지은 거예요. 얼마 동안 지었어요? 일, 이 년이 아니에요. 몇 년이 걸렸습니까? 백이십 년이나 걸렸어요. 여러분 상상이 됩니까?
백이십 년이라는 그 긴 기간 동안 노아는 하나님의 약속만을 믿고, 아직 눈에 보이지 않아요. 아무것도 잡혀지지 않아요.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믿는 그 믿음 하나로 그는 그 배를 지을 수가 있었다라는 거죠. 이 말씀을 잘 생각해 보면은요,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우리들의 그 믿음이라는 것이 어떤 실현 가능성이 높은 거를 우리가 기대하고 바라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인간적인 눈으로 볼 때는 야, 이것이 정말 될까? 실현 가능성이 별로 없는 것이지만 말씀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말씀하신 것을 반드시 지키시고 이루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약속만을 믿고 나아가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신실하게 응답하실 것이다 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절부터 계속되는 그 믿음의 선진들의 모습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들 중 그 누구도 자신이 가야 되는 그 길이 확실해서 다 잘 알아서 뭔가 보장이 돼서 그 길을 걸어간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어요. 성경의 모든 믿음의 사람들이 걸어갔던 그 믿음의 길을 생각해 보면요, 자신의 눈에 하나도 보이지 않아요. 어디로 가야 될지도 몰라요. 손에 잡히는 것이 없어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만을 믿고 그 길을 따라간 사람들이 바로 믿음의 사람들이었다라는 거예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도요, 팔 절을 보니까 뭐라고 얘기하냐면 자신이 갈 바를 전혀 알지 못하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했다라고 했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칠십오 세라고 하는 나이에 하나님께서 어디로 가라고 명령하셨는데 그 땅이 어딘지도 모르고 어떤 곳인지도 모르는 채 그 길을 떠날 수 있다는 것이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만을 믿고 자신이 어디로 갈 바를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께서 약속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동행해 주실 것을 믿으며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사 절에 나온 아벨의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아벨의 경우도요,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그 예배를 하나님께서 받아주셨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가인도 하나님 앞에 똑같이 제물을 드리고 예물을 드렸어요. 아벨도 제물을 드렸어요. 그런데 문제는 뭡니까? 하나님께서는 아벨의 제사만 받으시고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셨어요. 무엇이 문제였을까요? 이 이야기의 핵심은 바로 뭐냐면 예배의 겉모습이 중요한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내가 예배했다라고 하는 그 사실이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 예배를 우리가 어떤 마음가짐으로 드렸냐, 그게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즉 아벨은요, 자신의 제물을 드릴 때 가장 귀한 것 중에 귀한 것을 하나님께 골라서 드렸어요.
아벨이 드렸던 그 제물은 무엇을 표현하고 있냐면 아벨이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얼마나 하나님을 존귀하게 생각하는지에 대한 그의 표현이었어요. 사실 예배는요, 우리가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는지에 대해 우리가 진실하게 표현하는 것, 그게 바로 예배예요. 우리가 주님께 드리는 예물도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가인은요, 최선을 다해 가장 좋은 것으로 드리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 당시에 드리는 그 제사의 방법이 그 제물들을 다 불에 태우는 거였잖아요. 그러니까 가인이 생각할 때 뭐 어차피 태울 거, 불에 태울 거, 그냥 잘 못 먹는 거, 좀 그냥 별로 풍성하지 않은 거 대충대충 예, 골라서 그냥 하나님께 드린다라고 그냥 속였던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무엇을 보시는 분이십니까? 겉모습을 보시는 분이 아니시라 그 속마음을 보시는 분이시잖아요. 그 마음의 동기가 어디 있는지를 보시는 분이시잖아요. 따라서요, 가인의 제물과 그 예배는 받지 않으시고 아벨의 제물과 그 예배만 받으신 거예요. 아벨은 자신이 그렇게 예배할 때 하나님께서 그 예물과 그의 예배를 받으신다는 뭐가 있었을까요? 확신이 있었어요. 믿음이 있었어요. 우리가 같은 시간 예배를 드려도요, 하나님께서는 어떤 사람의 예배는 기쁘게 받으시는데 어떤 사람의 예배는 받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참 무서운 얘기예요. 같은 금액의 헌금을 해도 하나님께서는 어떤 금액은 너무나 귀하게 받으시지만 어떤 인색한 자의 마음을 드리는 자의 그 헌금은 받지 않으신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그 예물 자체, 어떤 객관적인 금액 자체보다 예물을 드리는 그 사람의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분이시기 때문이다 라는 거죠. 그 예물 속에 하나님을 향한 진실한 믿음이 있는지, 하나님을 향한 진정한 사랑이 있는지 하나님은 그것을 보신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여러분 모두가 이천이십삼 년을 통하여서 이 아벨처럼 하나님께 기쁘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진실한 예배자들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사람은 겉모습을 봐요. 사람은 행위를 봅니다. 그래서 쉽게 속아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속마음을 보시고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태도를 보시는 거예요. 지금 이 자리에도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해서 먼 자리에서 오시는 분들도 계세요. 삼, 사십 분 운전해서 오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요. 어떤 사람은 한 시간 이상 걸리는 거리에서, 어떤 분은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오시는 분들도 계세요. 생각해보면 이 시간에서 한 시간을 예배하려고 왕복 네 시간을 걸려서 온다라는 거, 세상의 경제 원칙으로 따지면 참 바보 같은 일이에요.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손해나는 일이에요. 세상의 눈으로는 그렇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눈으로 보면 절대적인 가치가 있는 일이에요. 왜냐하면 그만큼 그 마음에 하나님을 향한 그분의 사랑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은 여러분을 향한 어머니의 그 사랑의 마음을 돈으로 환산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을 위해 자신의 목숨까지 내어주신 예수님의 사랑을 돈으로 환산할 수 있습니까? 불가능한 거죠. 그것은 절대로 돈으로 따질 수 없는 성격의 것이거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천이십삼 년을 우리가 살아갈 때에 내가 바라고 소망하는 것이 당장 내 눈앞에 보이지 않고 당장 내 눈앞에서 이루어지지 않는다라고 할지라도 절대로 낙심하거나 실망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어 주실 것이라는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미래를 현실로 앞당겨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귀한 성도님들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가 그 믿음을 가지고 하루하루 주어진 삶의 인내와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삶을 기쁘게 보시고 우리의 삶을 통하여 영광 받아주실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는 것은 뭐냐면은요, 우리의 믿음이 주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육 절을 보세요. 유명한 구절이죠. 우리 다 함께 따라 읽읍시다. 시작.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라고 그랬어요. 이것을 달리 표현하면 뭐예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것은 우리의 뭐라는 거예요? 믿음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무엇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겠어요? 우리가 가진 돈이, 돈으로, 우리의 어떤 지식으로, 우리가 어떤 이루었던 뭐 성공과 성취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겠어요? 하나님은요, 우리가 이 세상에서 정말 꼭 성공하고 잘 나가는 위치에 있어야만 기뻐하시는 분이 아니세요. 심지어 우리가요, 교회를 크게 짓고요, 대형교회가 된다라고 해서 하나님 더 기뻐하시느냐? 사실은 꼭 그렇지도 않아요. 하나님은 무엇이 부족하신 분이 아니시잖아요. 하나님은 이 우주 만물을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 분이십니까? 얼마나 위대하신 분이십니까? 얼마나 전지전능하신 분이십니까? 하나님은요, 그런 면에서 우리 인간의 도움이 필요 없으신 분이세요. 스스로 계시고 스스로 완전하신 분이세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의 삶에 단 한 가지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뭐예요? 믿음이에요. 하나님을 향한 우리들의 믿음. 우리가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어린 아기가 본능적으로 엄마를 굉장히 의지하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순전하게 아기가 자신의 어머니를 의지하고 따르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전적으로 그렇게 신뢰하며 따라가기를 주님은 기뻐하신다라는 거예요.
이때 우리들의 믿음은요, 두 가지 요소가 있어야 된다라고 이 일 장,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두 가지 요소가 있는데 첫 번째 요소는 뭡니까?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을 확신해야 된다. 뭐예요? 하나님이 반드시 계시다. 하나님의 그 존재의 확실성에 대해서 마음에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아직 사실은 너무나 기본 중에 기본이죠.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가 하나님이 반드시 계시다라는 확신이 없다면 아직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한 사람인 것이죠. 저는요, 지금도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께서 지금 이 자리에 우리와 함께 하심을 저는 믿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예배를 기쁘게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성경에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하나님 함께 하시겠다라고 약속하셨어요. 우리 예수님 승천하실 때 내가 영원히 너를 떠나지 않고 너희들과 함께 있을 것이다. 임마누엘의 약속을 우리들에게 해주셨어요. 따라서 지금 우리가 드리는 이 순간뿐만 아니라 우리들의 모든 삶의 그 모든 삶의 현장 가운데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동행하신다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요, 우리가 머리로는 잘 알지만 때때로 우리들의 삶 속에서 자꾸 하나님을 놓칠 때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인지 아십니까? 하나님은요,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잖아요. 하나님은 영이세요. 우리는 육체잖아요. 다 눈에 보이는 이 물질적인 세상에 살아가고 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영이세요. 우리들의 눈에 보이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눈에 보이는 이 땅만 바라보고 참 열심히는 사는데 정작 가장 중요한 하나님을 놓치게 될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우리의 정체성을 뭐라고 얘기하세요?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지만 이 땅에 속한 사람이 아니다. 이 땅에서 우리는 발을 붙이고 살아가야 돼요. 하나님 주신 우리의 사명이 있기 때문에요. 그러나 우리의 정체성은 이 땅에 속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사람들이에요. 이 땅의 세상의 가치관을 따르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법을 따르는 사람들이 바로 우리들 성도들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요, 우리들의 눈에 보이지 않는다라고 해서 자꾸만 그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상, 눈에 보이는 세상만 바라보고 살아갈 때가 너무나 많이 있다는 거예요. 믿음이 없이는이라는 유명한 요즘 복음송이 있는데요. 그 가사를 보면 참 너무나 공감하게 되는 구절이 있어요. 이 땅에 우리는 나그네로 왔는데 우리는 자꾸 이 땅에 주저앉으려고 한다는 거예요. 우리의 본향은 어디입니까, 여러분? 천국에 있잖아요. 우리들 본향은 천국이거든요. 그런데 마치 우리는 이곳이 우리의 본향인 것처럼 생각하며 살아간다는 거예요.
과거 우리들 믿음의 선조들은요, 정말 하나님 나라를 많이 바라봤거든요. 천국을 소망하며 살아갔어요. 그만큼 가난하고 힘들었고 눈에 보이는 것에는 소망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언제나 예수님 언제 오실까? 오늘 오실까? 내일 오실까? 혹시나 구름이 많이 낀 날을 보면 혹시 예수님 구름 타고 오늘을 내려오시진 않을까? 그렇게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살았던 거예요. 그런데 오늘날 우리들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그 우리의 믿음의 선조들이 가졌던 그 천국을 향한 소망이 많이 희미해지진 않았나요? 여러분들 하늘 오늘 예수님 오실까 바라보는 사람이 몇 사람이나 되겠어요? 마치 베드로가 변화 산상 위에서 예수님의 영광스러운 모습을 봤잖아요. 예수님의 모습에서 찬란한 빛이 드러났잖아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보잖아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너무 황홀했어요. 황홀했고 거기에 또 율법을 상징하는 모세, 또 예언을 상징하는 엘리야도 그 자리에 있는 것을 보고 완전히 막 뿅 간 거죠, 베드로가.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여기가 좋사오니 여기에 초막 셋을 짓고 예수님과 모세와 엘리야를 위해서 그 천막을 짓고 내가 그렇게 수종 들면서 살았으면 좋겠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런데 그거는 예수님의 뜻이 아니었어요. 예수님의 뜻이 아니었어요. 베드로가 그 순간에 여기가 있는 것이 너무 좋사오니 여기서 그냥 본향인 것처럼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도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뜻을 오해한 채 살아가고 있지는 않는가 라는 생각을 해보았어요. 또한 그 찬양의 가사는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우리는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살아야 되는데 어느 순간 내가 주인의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의 정체성은요, 우리는 주인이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청지기일 뿐이에요. 청지기는 뭐예요? 매니저라는 뜻이에요. 그 매니저는요, 자신에게 주어진 일들을 최선을 다해서 잘 감당하고 언젠가 주인 앞에 서서 결산을 해야 돼요. 그거를 잘 했는지, 얼마나 많은 열매를 남겼는지 결산해야 될 때가 있어요. 그리고 변하지 않는 사실은 그 청지기는 절대로 주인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마찬가지라는 거죠. 우리가 우리 삶의 주인이 아니에요. 우리의 삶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주인이세요. 우리는 그저 그분의 청지기일 뿐이에요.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새해를 맞아서 다시 한번 우리들의 마음에 믿음으로 다짐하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이 땅에 속한 사람들이 아니에요. 이 땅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야 되지만 이 땅에 속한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이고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동시에 내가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의 왕이시고 나의 주인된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삶을 보시고 기뻐하시는 거예요.
또한 이 믿음의 내용을 보면 두 번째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두 번째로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그랬어요. 하나님은요, 하나님을 전심으로 믿고 따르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것을 기뻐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 정말 좋으신 아버지잖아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우리 육체의 아버지도 자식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가 우리들에게 더 좋은 것으로 축복하시지 않으시겠어요? 그런 믿음과 확신이 우리들에게 있어야 한다라는 거죠. 그 축복은요, 우리가 생각할 때 눈에 보이는 현세적인 축복만 우리가 생각하기 쉽지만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주시기를 원하시는 축복은 그 모든 현세적인 축복을 포함할 뿐만 아니라 더 비교도 안 되는 큰 영적인 축복을 우리 믿는 자들에게 허락하셨어요. 어떤 축복이 있을까요? 우리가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며 하나님께 직접적으로 나아갈 수 있는 자녀됨의 축복을 우리들에게 허락해 주셨어요. 또한 우리들의 육체적인 죽음이 끝이 아니라 죽음 이후에 영원한 생명을 살아갈 수 있는 영생의 축복을 우리들에게 허락해 주셨어요. 또한 우리들의 모든 피와 같이 붉은 죄를 흰 눈처럼 사해 주시는 대속의 은혜를 우리가 누렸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우리들의 삶 가운데 누리는 영적인 축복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여러분, 우리가 며칠 전에 요한계시록을 다 읽었어요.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교회 중에서 서머나 교회라는 교회가 있어요. 서머나 교회. 그 서머나 교회는 많은 환난과 핍박을 받았어요. 그리고 굉장히 궁핍했어요, 경제적으로. 그런데 주님께서 그 교인들을 향하여 뭐라고 축복했는지 아세요? 실상은 너희가 부요한 자다. 실상은 너희가 부요한 자다. 그렇게 축복해 주셨어요. 즉 주님을 믿는 성도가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언제나 살아계시고 그 모든 순간 자신과 함께 하시는 것을 믿음으로 인내하는 자들은 바로 영적으로 풍요한 자들이다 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나를 바라보는 세상의 시선과 판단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나를 바라보시고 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그 판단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들에게 훨씬 더 중요하기 때문이다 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들에게 선물로 주어진 이 이천이십삼 년은 우리들의 마음에 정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기로 새롭게 결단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들의 믿음이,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의지하는 그 믿음이 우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그 믿음의 본질은 하나님께서 살아계신다라는 것과 또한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기쁨으로 상주기를 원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믿는 확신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 면에서 이천이십삼 년 우리들의 삶에 그 좋으신 하나님을 더욱더 찾으시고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평생에 주님을 붙잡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축복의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믿음장에서 이 에녹을 설명할 때에 평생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기 때문에 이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승천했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는 칭찬을 받았지 않았습니까? 우리도 언젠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이런 칭찬을 받았으면 좋겠어요. 너는 나의 기쁨이다. 사랑하는 누구누구야? 너는 나의 기쁨이다. 그렇게 칭찬받는 우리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모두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으로 이천이십삼 년을 힘차게 시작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또한 여러분들의 가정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